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SIRO 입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로입니다. 자, 오늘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추석 기념으로 재화를 얻을 수 있는 이벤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로그인 보상이 있습니다. 각 요일별로 얻을 수 있는 재화들이 있는데 따로따로 보면 적어 보이지만은 모아놓아 보면은 굉장히 큰 재화이기 때문에 놓치지 말고 얻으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얻는 곳은 상점에 가면 이렇게 무료 보상이 있으니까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사행시 이벤트가 있는데 한복 맨디로 사행시를 참여하면은 추첨을 통해 기프트카드라든가 배달의 민족 상품권을 준다고 하니까 여러분의 멋진 아이디어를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한복 맨디 스킨 리뷰를 할 때 맵이 너무 안 좋은 곳에서 하다 보니까 제대로 못 써본 것 같아서 오늘의 버드 노가오 골드함 협곡에서 제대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까까우! 아, 역시 이런 맵에서 사용을 해야 맨디를 또 좋게 사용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근데 상대방 조합이 또, 야, 이거 좀 빡센데요. <laughs> 이거 집중해서 달려야겠는데, 이거 천천히. 일단 애들 위치가 정확하게 어디인지 모르니까 파악을 하고 천천히 올라가려고 했는데 우리 팀이 이렇게 죽어버리면 답이 없긴 하거든요. 천천히. 괜찮아. 이제 2대2야. 2대2야. 아니야. 야야야, 잠깐만. 너무 급하게 하지마. <laughs> 아, 이거 상황이 너무 안 좋은데, 이거. 기다리고 천천히. 응, 잘가. 나이스 캐 좋구요. 응, 안 맞아. 응, 안 맞아. 이거 피 좀 채우고 천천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맨디와의 정말, 오, 자존심 싸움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이거. 응, 이거나 먹어. 응, 이거나 먹어. 나이스. 응, 너의 움직임 따위 모두 예측을 하고 있다고. 천천히 기다리고. 응, 이거나. 응, 기다려, 기다려. 나이스. <laughs> 아, 잘가! 멀리 안 나간다. 그렇지, 바로 이런 느낌이랄까. 야, 임마, 그러니까 그런 스킨을 쓸 게 아니라 바로 한복 맨디를 써줘야지. 기다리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요. 급할 거 없고, 톡, 톡, 기다려. 나이스. 아, 저거 잡아줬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기다리고, 나이스. 한 대만 더 때려. 그렇지, 우리 팀 너무 잘해주고 있고. 야, 이거는 뭐 너무 쉽게 이기는 거 아니냐고. 잠깐만. 오, 야, 들어가. 전진해, 전진해. 그렇지, 이가가 돼. 아, 확실히 맨디랑 좀 잘 어울리는 맵에서 게임을 하니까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우리 팀 조합이 야, 너무 상큼한데요? 역시 이게 랜덤 큐인가? <laughs> 아, 살벌합니다, 여러분들. 좋습니다. 천천히 전진할게요. 그렇지, 어디 한번 들어와 보든가. 그렇지, 그렇지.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그렇지. 가지 한번 켜주고. 그렇지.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야, 아니, 이거 잡아야 돼, 무조건. 그렇지. 와, 이거 못 잡았으면 약간 위험할 법도 했다, 이거. 그리고 이번에 아마 모티스의 궁극기가 좀 돌아올 것 같긴 해요, 상대방. 그렇기 때문에 한 방에 몰려 죽는 거 진짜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죠. 기다리고 천천히. 나이스. 응, 보로 이건 한 대 맞아. 나이스. 좋아요, 좋아. 나쁘지 않아, 상황 지금. 기다려. 천천히 올라가. 지금 위치가 어디가 어떻게 되는지는 아직 확실하게 판명이 안 났기 때문에 일단 천천히 올라가야 돼, 이거 진짜로. 급할 필요 없어요. 그렇지, 그렇지. 가자. 그렇지. 틱 너무 잘해주고 있고, 가젯 써주고. 그렇지. 바로 가젯으로 맞춰주는 거지. 이거 보이는데. 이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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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래. 아, 이거래, 이거래. 아, 한번 참아, 한번 참아, 한번 참아. 이거래. 지금이니! 아, 이게 빗나가다니. 말도 안 돼. 어떻게 저 사이로 피해지냐, 진짜로. <laughs> 야, 근데 이거 위기 아니야, 이거? 약간 모티스가 할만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천천히. 괜찮아요. 응, 안 맞아. 괜찮아. 이거 내가 만약에, 그렇지. 야, 게일만 잘 봐주면 나쁘지 않거든요? 천천히. 그렇지, 나이스. 때려주고, 나이스. 바로 이거지. 와, 재밌다. 재밌어. 야, 이거는 우리 팀이 좀 많이 불리할 것 같은데. 이거 팽이라든가 모티스가 달려들면은, 아, 저라든가 그러면 그냥 거의 죽은 상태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일단은 한번 집중해서 해볼게요. 천천히. 나이스. 좋아요. 지금, 봐봐요. 그럼 역시 잘렸거든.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거는, 들어와. 잠깐만요. 천천히 형님. 죄송해요. 이거나 먹고요. 죄송해요. 그렇지, 나이스. 저 일로 갈게요. 이거나 먹어. 이거나 먹어. 이 녀석이. <laughs> 야, 우리 반대로 가자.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야, 무섭다, 야. 그렇지. 모티스 일로 와. 그냥 일로, 일로, 일로. Come on, 제발. 모티스야, 제발. 이 녀석이 들어와. 나 궁극기 있어. 나 궁극기 있는 사람이야. 토, 토. 아, 아우, 야, 저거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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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제발 살려줘. 아, 제발. 야, 그래도 이거 한번 보여줘라. 내가 모티스를 믿을 수 있게. 랜덤 큐 모티스를 믿을 수 있게. 아, 이거 불리해 보이는데. 아, 안 돼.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이거 내가 좀 더 잘해볼게요, 이거는. 아, 아깝구만, 이거. 집중해, 집중해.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렇지. 나이스. 아, 핑. 잠깐만 기다려. 야야, 위험하다. 또 우리 호시탐탐 노린다, 이거. 기다려. 천천히. 급할 거 없어. 급할 거 없어. 팽 위치가 안 보여가지고 좀 더 위쪽으로 가서 어딘지 한번 봐야겠다, 이거는. 왼쪽 안전이죠, 이 정도면은. 잠깐만, 팽 내려올 것 같은데? 야, 저리가! 한 대 맞췄고, 나이스! 기다려. 토! 그치, 한 대 맞췄어. 토! 그치, 한 대 맞췄어. 그렇지. 오케이. 이런 그림을 원했던 거라고. 그래, 발차기 피했고. 야야, 잡아줘. 그렇지. 아, 이거거든. 야, 짜릿하구만. 이런 식으로 이기니까 일단은 1대1이거든요. 이거 궁극기도 있으니까 좀 공격적으로 한번 나가봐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 아, 궁극기는 좀 아깝다, 이러면은. 아, 잡을 줄은 몰랐지. 기다리고 천천히. 응, 잘가. 나이스. 나 여기 노릴게, 그냥. 오케이. <laughs> 오, 상대편 모티스 그럼 못 잡았어. 야, 이거 이러면은 질래야 질 수가 없는 게임 아니야, 이거? 잠깐만요. 응, 이거 넘어가. 오케이, 가. 야, 역시 brawler마다 맞는 맵과 모드가 있다니까요, 여러분들. 아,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 다이너라. 아, 상큼하구만. 역시 이게 랜덤 큐지. <laughs> 아, 이거 좀 빡세겠는데, 진짜로. 잠깐만요. 이거 천천히. 일단은 왼쪽에 있는 거 확인됐고, 이거를 좀 양각을 먼저 잡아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천천히. 나이스. 좋아요. 양각 좋다. 천천히. 응, 이거 잡아. 나이스. 아, 나도 죽기는 했는데, 그래도 지금, 이기면 레전드. <laughs> 야, 이거 진짜 이기면 레전드다. 제발 보여줘. 제발. <laughs> 야, 상대방이 들어갈 이유가 전혀 없기는 하죠, 이거. <laughs>
잠시 후.
안돼, 그레이 궁극기 쳤다. 와, 잠깐만요, 이거. 아하, 이거 경기가 정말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제가 궁극기가 있기 때문에 이걸로 일격필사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 양각 먼저 노려주면 너무 좋을 텐데. 지금이니! 그렇지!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지금이니! 그렇지! 오케이! 이거지! 아, 야성미가 또 나오는구만. 기다리고 천천히. 가자, 한번 쓱, 나이스. 기다리고 천천히. 그렇지, 궁극기 나이스 컷 좋습니다. 야, 이거 아주 이런 느낌으로 가면은 내가 또 기분이가 좋아요. 여기 있니? 그렇지, 그렇지. 알았다니까. 야, 이거 그리고 제가 또 한 방인가 두 방 정도 때리면은 궁극기가 또 차기 때문에, 아, 빨리 채우는 게 중요할 것으로 보이긴 하거든요. 이거 천천히 기다리고. 그렇지, 한 대 톡스 나이스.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기다리고 천천히, 천천히.
가자, 가자. 천천히 가자. 그렇지. 애들 위치 지금 오른쪽에 하나, 그리고 한시 방향에 그레이, 그리고 오, 두 명이네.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허, 들어와, 들어와. 우리 팀 죽으면 안 된다, 이거 진짜로. 올 것 같은 느낌. 잠깐만. 제발 우리 팀 죽으면 안 돼. 안 돼, 제발. 한 대 채웠어. 나이스, 나이스. 궁극기 찼다. 진짜 천천히, 진짜 천천히. 잠깐만요. 이 녀석이. 아, 이거 아주 그냥 쫄깃하게 하는데. 내 옆에 있어, 있어, 나 있어. 그렇지! 때리고! 나이스! 아, 궁극기! 컷! 그렇지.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이건 안 좋은데? 잠깐만요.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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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이, 응, 잘가. 나이스! 이런 느낌으로 이겨버리는 거라고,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브롤스타즈에서 진행하고 있는 추석 이벤트를 소개해드리면서 맨디를 다시 한번 좋은 맵에서 사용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렸는데, 역시 brawler마다 맞는 모드와 맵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런 것들을 잘 골라서 플레이를 하시면은 점수를 좀 더 쉽게 올릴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